안녕하세요, 유수연입니다. 자, 오늘의 사연, 돈 걱정 없이 사는 삶은 어떤 느낌일까요? <laughs> 근데 진짜 돈 걱정 없이 사는 사람은 저는 거의 못 봤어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걸 또 지켜야 되고 그걸 불려야 된다는 강박에, 돈은 현대사회에서는 이게 상징적인 거고 모든 걸 어떻게 보면 대변하는 단위가 돼버렸기 때문에 계속 불려야 된다, 돈을 지켜야 된다, 이제 이런 걱정 때문에 계속 걱정이 있죠. 근데 이제 이건 뭐 극단적인 경우 같은데, 사장 딸이라서 <laughs> 강남의 호화 아파트에 혼자 살고 독립해서 생활비 뭐 한 달에 천만 원, 이천만 원씩 이렇게 쓰고 그러는 것 같다. 옆에서 보면 성형해가지고 완전 다른 사람 되고 명품만 들고 다니고, 저런 여자들을 보면 어떤 느낌일까, 저렇게 살면, 그런 생각이 든대요. 나도 다시 태어나면 저런 삶으로 태어나고 싶다. 근데 제가 그냥 저의 작은 간접적인 경험들에 의하면 그런 분들도 걱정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남자를 만나면 음, 제가 나 돈 때문에 만나는 거 아닐까? 아니면은 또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들한테 받는 주눅이, 너는 그거 하나만 잘하는데 그것도 못하니? 다 받쳐주는데 공부만 잘하는데 그것도 못하니? 아무것도 하지 말고 결혼만 잘하라는데 너는 그것도 못하니? 애 하나 키우라는데, 애 교육 하나 제대로 하는데 그것도 못하니? 뭐 이런 식의 그 강박을 계속 그거 하나 못해? 라는 증명을 하나를 딱 집어넣고 그게 증명을 시키니까, 이게 선택이라는 게 별로 없는 삶이니까 나중에는 누구 딸로만 기억되고 주부 우울증, 그 돈 때문에 친구들이 있는 것 같고, 그 돈 때문에 내 옆에 남자가 있는 것 같고, 그 돈을 받는 만큼의 대가를 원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부모 자식 간에도 돈이 오가면 대가를 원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너는 그냥 이 돈을 지키기만 하라는데 그것도 못해? 그 돈도 날렸어? 뭐 이런 건물 있는데 관리만 하라는데 너무 그것도 못해? 다른 집 애들은 어? 관리 잘해서 인테리어도 잘하고 해서 막 뭐 월세도 얼마를 받는다는데 옆에 건물은, 너는 옆에 건물 자식은 뭐 한다는데 너는 왜 우리 건물은 왜 이래? 뭐 이러면서, 제가 옆에서 잠깐 본 그들의 삶은 항상 비교당하거나 아니면 그 부모 자식 간에도 돈은 돈값을 하기 때문에 <laughs> 뭔가를 요구하면 거기에 주눅이 들어야 되는, 그리고 그게 컴플렉스가 오히려 되는, 자기를 상징하는 게 돈이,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나는 돈 말고 뭐 얘기할 게 없어서 그런 거에 대한 컴플렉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뭘 증명하지 못하는 거에 대한 컴플렉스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사람이 사회적인 관점에서 보면 두 명 이상이 모이면 팔로워 리더가 생겨요. 그게 부모 자식이든 형제든 남편과 와이프든.
그러면 리더와 팔로워가 있고 종속관계가 생기고 그거에 대해서 주는 만큼 받는 대가, 원하는 것이 생기고, 그래서 그들만의 어떤 그 스토리들이 생기는 거고, 사람은 숨만 쉬어도 고민이나 혹은 어, 열등감, 어떤 존재함 자체만으로도 공허함, 여기서부터 얼마나 이제 뻗어 나가느냐의 문제인데, 그게 그 자체로 굉장히 헤비한 사람도 있어요. 어떤 분들한테 종교 문제가 굉장히 헤비한 거고, 어떤 분들한테는 경제 문제가 굉장히 헤비한 거고, 어떤 분들한테 애들 교육 문제가 굉장히 헤비한 거고, 그 문제에 얼마나 무게를 느끼느냐는 본인의 처한 상황에 따라서 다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무게는 내가 봤을 때는 행복과 무게는 총합은 누구나 같지 않은가. 어, 느끼는 총합은 자기가 서 있는 무대가 다를 뿐이지. 그래서 무대를 옮기려고 노력을 다들 서로들 하는 것 같아요. 예, 돈이 없는 사람은 돈이 있는 쪽으로, 아니면 행복하지 않은 사람은 행복한 쪽으로, 예쁘지 않은 사람은 예쁜 쪽으로, 아니면 인기가 없는 사람은 인기가 있는 쪽으로, 무능한 사람은 유능한 쪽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끊임없이 이렇게 발버둥을 치는 게 아닐까, 사람이라는 게. 그래서 돈이 많다고 무조건 행복할 것이다 라는 거는 제가 그냥 간접적으로 봐도 그렇진 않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자기만의 행복과 자기만의 불행을 갖는 것도 어떻게 보면 본인의 선택과 본인의 용기와 본인의 우유부단함과 모든 것의 결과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만족에 대한 것도. 아파트 일 층에 사는 사람은 십 층에 사는 사람은 부러울 거고, 십 층에 사는 사람은 펜트하우스에 사는 사람은 부러울 거고, 계속 비교해서 올라가면 펜트하우스 끝에는 그러면 이제 하늘나라 가야죠. <laughs> 그렇잖아요. 천당 가야죠. <laughs> 그런 거죠. 인생이란 게 그런 거 아닐까요? 예, 오늘의 핵사이다 여기까지였습니다. 너무 비교하지 마시고요. 내 안에, 내 주변에, 내 무대에 사람들과 행복하는 방법을 조금씩 알아가시는 게 인생이 아닐까 싶습니다.